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총 두 개 동 사백팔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단지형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가 일 점 오 룸부터 투 룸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같은 경우에는요, 오구 타입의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투룸 세대예요. 일 인, 이 인 가족 구성원분께 추천드리는데요. 특히나 신혼부부들이 보면 반할 법한 집이에요. 집안에 들어가는 모든 가전제품은 풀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지하 삼 층까지는 주차 백이십 퍼센트 자주식으로 가능합니다. 게다가 열여덟 개 층으로 나눠져 있어서요, 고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이 집의 큰 재산 중에 하나인데요. 무엇보다도 오늘 보여드릴 오구 타입은요, 입주 지원금으로 팔천만 원이 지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객님의 부담감을 덜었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산나 시작할게요. 자, 현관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현관은 긴 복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총 네 개의 키 큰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이 넉넉한데요. 중간에는 두 개의 거울로 포인트 시공 들어가 있어서 외출하실 때 헤어스타일링 아니면 옷 매무새 한번 더 체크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 띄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밀어넣고 보관하시면 되시고요. 자, 오른쪽에 이렇게 일괄 수동 스위치 잘 되어 있는데 터치 형식으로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투룸 세대인데요. 오구 타입으로 작은 평수대가 아니에요. 칠 평수 스무 평 가까이 되는데요. 먼저 개방감 있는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개방감 있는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 보면 제일 첫 번째 눈에 띄는 게 정면의 창 시공이에요. 창이 정말로 크고 널찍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개방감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고층에서 바라보는 멋진 조망권이 이 집의 큰 재산 중에 하나예요. 지금 해당 촬영 세대는 구 층 세대로요. 열여덟 개 층까지 있는데 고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더 멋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 이제 환풍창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쪽에 스위치가 있어 가지고요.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인테리어에도 신경 쓴 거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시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자, 정면 자리, 정면에는 이제 티비 자리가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이렇게 자, 티비 자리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대형 사이즈의 팔십사 인치 티비 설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밑에다 거실장 놓고 올리셔도 되시고요. 벽걸이로도 가능해요. 그리고 위에 상부에 보게 되면요. 대용량 사이즈의 시스템 에어컨과 그 다음에 공기순환 장치가 잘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대형 사이즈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 말씀드렸듯이 작은 평수의 투룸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렇게 개방감 있는 넓은 구조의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상부에는 이제 실링팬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물천장 형식으로 마감이 들어가는데요. 곳곳에 간접 조명 등은 집안 분위기를 더 멋스러움을 더 추가해 줬고요.
자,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공간도 어, 알차게 잘 짜임새게 잘 짜여졌는데요. 먼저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예요. 오늘 보여드린 이제 풀옵션이라고 했잖아요. 왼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데요. 상부장과 밑에 보시면 하부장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래서 집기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는 데다가요. 자, 왼쪽에 사각 싱크볼 사이즈 넓고요. 두 개의 선반장이 있어가지고 이쪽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해요. 자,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에도 주방 미드웨이까지 끌어올려가지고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 이제 세탁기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광파 오브랜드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상부형 가스레인지 화력 좋은 걸로 잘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요. 자, 별도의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잘 짜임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주방 공간도 수납 공간 하나하나에 신경 쓴 걸 볼 수가 있어 가지고요. 짐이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어요. 자, 거실과 주방 대면형 구조로 개방감있게 잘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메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메인 방이에요. 한 열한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요. 먼저 제일 먼저 눈에 띈 건 거실이랑 동일하게 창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 햇살을 받으시면서 이제 잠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되고요. 무엇보다도 안방에서 바라보는 멋진 시티뷰와 조망권도 이 안방의 큰 장점 중에 하나예요. 상부에 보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곳곳에는 이렇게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거실과 똑같은 이제 view를 바라보는데요. 저 멀리 인천 시내까지 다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다른 각도에서 안방 보겠습니다. 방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쪽은 그냥 온전히 침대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어, 안방에 별도의 큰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어요. 자, 일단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세면대 공간부터 보게 되면요. 호텔식으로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 laundry room 공간으로 사용도 가능해요. 자, 밑에다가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큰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자, 세면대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게 타일 시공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왼쪽 문 열려 있는 공간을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넓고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안방에 있습니다. 자, 위에 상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밑에까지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요. 짐 보관하기 좋고요. 자, 오른쪽에도 보면 이렇게 서랍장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이쪽에는 한쪽 공간에 변기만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쪽에도 거울로 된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젠다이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변기에는 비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옵션으로 사용이 되고요. 저 옆에 보시면 스프레이건 있어요. 화장실 청소하기 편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공간 한번 살펴봤어요. 안방 공간도 정말 이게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돋보이고요. 짜임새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는 조명등이에요. 누르면 꺼지고 다시 누르면은 자, 켜지고요. 자, 이번에 다른 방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의 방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 방 같은 경우에도 어, 디피가 되어 있는 게 조금 답답한 거가 있는데요. 이건 좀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자, 방 사이즈 이렇게 보면은 한 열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방 사이즈도 실용적이게 잘 나와 있어요. 먼저 상부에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이제 시스템 에어컨 엘지 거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는 이게 별도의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은 이제 짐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에 이게 실외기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반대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지저분한 짐들은 이쪽에다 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베란다 창문도 전부 다 통창식으로 이제 채광이 잘 들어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집은 어, 밝은 햇살을 잘 받을 수 있는 집입니다. 자, 지금 디피 보시면요, 이렇게 침대 놓고 별도의 서랍장과 그 다음에 책상을 놓을 수 있게끔 이제 활용도 있게 했다고 하는데요. 어, 저 같으면 차라리 그냥 침대를 이쪽으로 놓으시고요. 반대쪽에 이제 화장대 놓는 공간을 쓰면은, 어, 방을 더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온도 조절기와 그 다음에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는 조명 이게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번에 마지막 메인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구 타입이라고 했잖아요. 작은 평수대가 아니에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자, 이렇게 욕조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넓은 정사각형 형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공간 동선이 굉장히 잘 확보가 되어 있어요. 반신욕을 즐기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자, 보시면은 타일도 고급스럽게 시공 잘 되어 있어요. 헤드 샤워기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코너 선반 이용하셔가지고 목욕용품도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왼쪽에 보게 되면요, 세면대랑 이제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조적식으로 싼 젠다이 선반이어가지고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내부 곳곳을 한번 살펴봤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전세대가 이제 일 점 오 룸과 투룸 세대로 나눠져 있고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오구 타입입니다. 고층에서 바라보는 멋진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요, 옵션 또한 풀옵션이고요. 단지 내에 지금 이제 상가들이 입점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 편안하게 이제 생활이 가능한 오늘의 집이에요. 게다가 이제 입주 지원금으로는 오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까지 지원금이 나와서 고객님의 부담감을 덜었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